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집쇼핑의 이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건물 규모는 총 10층 건물에 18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주차는 자주식 주차 100% 다 가능하고요. 오늘의 현장은 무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차 이용 시 경인고속도로와 이제 외곽순환도로가 5분이면 진입이 가능하고요. 초중고 그리고 시장까지 모두 5분 이내에 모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러면 이어서 현관으로 이동해 가지고 이제 집 내부 모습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모습인데요. 이제 신발장은 위아래로 나눠진 10칸의 신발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에 파우더였기 때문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해 놨습니다. 바닥에는 틔움 시공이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이제 어린 아이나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는 앉아서 신발을 편리하게 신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신발 수납함이 또 있어 가지고 이제 신발 용품 같은 거 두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벽면에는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관 모습부터 이제 굉장히 따뜻한 인테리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이제 중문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왼편에는 이제 테라스가 있는데요. 테라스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안방부터 설명을 이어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안방은 지금 폭 자체는 지금 3.7m, 4m 나오기 때문에 안방 크기는 정말 넓게 나오고 있는 크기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침대 사이즈가 퀸 사이즈 침대를 두셔도 양옆으로 공간이 넉넉하게 나오기 때문에 맞춰가지고 가구 배치 따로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에도 이제 창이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창문이 하나, 환기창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제 하루 종일 환기시킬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파우더 룸이 있는데요. 파우더 룸은 이제 거울과 함께 뒤편에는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 수납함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도 뭐 액자 같은 거 두시기에도 굉장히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이제 뭐 간단하게 자주 입는 옷들, 옷걸이와 함께 이제 밑에도 따로 수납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이제 샤워기와 함께 이제 코너 선반, 그리고 거울 뒤편에는 수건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안방을 지나서 이제 테라스 모습 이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테라스를 보시면은 뭐 크기가 엄청나게 크지는 않지만 굉장히 그래도 용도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주부님들 김장 철 때 여기서 김장하셔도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그리고 뭐 티테이블 같은 거 두셔가지고 하루 일과 끝나시고 커피 한 잔 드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테라스의 이제 맞은편 이제 메인 욕실 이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메인 욕실은 이제 거울에는 이렇게 터치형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젠다이 선반 그리고 길게 준비되어 있고 샤워 칸막이가 있어갖고 샤워하실 때 이제 물튀김 걱정 좀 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 건너편에는 이렇게 세탁기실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워시타워를 두시기에 세탁기 건조기 위로 위아래로 이렇게 두 칸으로 두셔도 부족함 없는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두 번째 방 모습 보이는데요. 폭은 2.7m, 2.7m 나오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싱글 침대 한 개와 옆에 책상이나 옷장 이렇게까지 이제 공간은 넉넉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맞은편에 있는 주방 모습인데요. 주방 모습은 이제 양문형 냉장고 두 대를 이제 두실 수 있고요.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수납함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사각 싱크볼이 깊고 넓게 사각형으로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 상부장, 하부장 모두 빈틈없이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주방 인테리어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제 삼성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자리에는 지금 이제 네다섯 분이서 이제 식사를 하셔도 부족함 없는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옆에는 상부 인덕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모습 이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거실에서 맨 처음에 눈에 띄는 거는 지금 여기 한쪽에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이제 뭐 골프백이나 그 청소기 같은 거 여기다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TV와 소파 시청각 거리가 지금 4m 나오기 때문에 대형 거실로 폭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는 개방감이 좋은 우물형 천장과 함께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내구성이 좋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마지막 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방 같은 경우에는 폭 자체가 2.2m, 2.3m 나오기 때문에 방이 크지는 않지만 이제 식구분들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드레스룸을 쓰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이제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워시타워 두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모두 실내 모습까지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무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고요. 그리고 초중고 그리고 시장까지 모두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이 궁금하신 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